명리학 사주를 멘토로 활용하는 방법은 자신의 운명을 이해하고 미래의 방향에 대한 확신을 얻는 것입니다. 철학적 깊이를 직접 이해하는 것은 어려워도 생활 속에서 스쳐가는 것들에 대한 경험이 소중한 교훈이 됩니다. 우주의 섭리를 축약해 놓은 것이 명리학이므로 그 지혜를 빌린다면 지구 위의 일들은 아주 쉬워질 수도 있습니다. 다만 인간의 사고는 우주 전체보다도 관할할 수 있기에 스스로 제어하지 않는다면 허상에 그칠 수도 있습니다. 상생상극의 명리 원리가 그러한 제어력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인생에 있어서 넘치거나 부족한 부분에 대한 관리 도구가 됩니다. 어떤 이유로 고립된 상황이 된다면 산 위보다 계곡이 생존하는 데는 유리합니다. 그러나 이름을 얻는 기회는 산 정상이 묻힌 계곡보다 많습니다. 두 가지 다 얻을 수 있는 인생은 극히 드물 것입니다. 인간의 욕망을 적절히 관리할 수 있는 정신적 무장은 명리학만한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명리학을 절대적인 것으로 보기보다는 삶의 길잡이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하지요. 앞으로 블로그와 유튜브를 통해서 스스로 명리적 멘토링이 가능하도록 기회를 제공하겠습니다. 구독자님들의 많은 응원을 기대합니다. 을사년 운수 대통을 기원합니다.